안녕하세요, 시청자 여러분. 지금 이 순간 바다 위에서 가장 거대한 움직이는 도시는 어디일까요? 2025년 기준 세계에서 가장 큰 크루즈 선박 탑10 지금 바로 알아보시죠. 10위 이탈리아 코스타 크루즈 소속의 코스타 스메랄다. 톤수 약 18만 5천 톤, 길이 337m, 최대 6,500명 탑승. 도시의 랜드마크 역할을 합니다. 9위 2025년 첫 항해 예정인 MSC 월드 아메리카. 톤수 약 21만 5천 톤, 길이 333m, 최대 6,700명 수용. 차세대 친환경 LNG 선박으로 북미 시장 공략을 위한 핵심 모델입니다. 8위 MSC의 플래그십인 MSC 월드 유로파. 2022년 등장한 유럽 최대 크루즈 중 하나입니다. 유럽형 디자인과 혁신적인 U자형 선체 구조가 인상적입니다. 7위 로얄 캐리비안 오아시스 클래스 얼로 오브 더 시즈. 톤수 22만 5천 톤, 길이 360m, 승객 6,780명 수용. 중앙에 센트럴 파크라는 실외 정원이 있는 크루즈입니다. 6위 2009년 첫 등장했던 로얄 캐리비안 오아시스 클래스 오아시스 오브 더 시즈. 초대형 크루즈 시대를 연 선박으로 최대 6,780명 탑승 가능. 다양한 레스토랑, 수영장, 공연장 등 편의시설이 압도적입니다. 5위 역시 로얄 캐리비안 오아시스 클래스 하모니 오브 더 시즈. 톤수 22만 6천 톤, 길이 362m. 초대형 워터슬라이드와 실내 놀이공원이 특징입니다. 바다 위 테마파크라고 불릴 만큼 놀거리가 가득합니다. 4위 2018년 데뷔한 역시 로얄 캐리비안 오아시스 클래스 심포니 오브 더 시즈. 톤수 22만 8천 톤, 길이 361m. 가족 여행객에게 인기 많은 대형 극장과 키즈존이 강점입니다. 3위 로얄 캐리비안 오아시스 클래스 원더 오브 더 시즈. 톤수 약 23만 6천 톤, 길이 362m, 최대 7,000명 수용 가능. 아쿠아 시어터에서 펼쳐지는 수중 공연은 필수 관람 코스입니다. 2위 로얄 캐리비안 아이콘 클래스 아이콘 오브 더 시즈. 2024년 등장, 현존 최대 크루즈로 톤수 25만 800톤, 길이 365m, 최대 7,600명 탑승 가능합니다. 세계 최대 해상 워터파크, 40여 개 레스토랑, 8개 테마 구역 완비. 대망의 1위는 2025년 8월 첫 운항 예정인 로얄 캐리비안 아이콘 클래스 스타 오브 더 시즈. 톤수 25만 1000톤 이상, 길이 365m, 아이콘 오브 더 시즈를 능가하는 압도적 크기와 최신 기술을 탑재하고 있습니다. 움직이는 해상 도시라는 표현이 아깝지 않습니다. 세계 최대 크루즈 탑10, 정말 어마어마하죠? 바다 위의 도시에서 즐기는 여행은 상상 그 이상입니다. 여러분의 여행 버킷리스트에 크루즈 여행도 포함해보세요. 다음에도 또 다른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